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25년간의 경험으로 지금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 공부방 13차 내용입니다. 조합예산안 두 번째로서 조합 운영비 항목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합 운영비 항목은 조합장님이나 추진위원장님의 급여 또는 업무 추진비, 복리후생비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좀 밀접한 관계를 가진다고 하겠습니다. 제가 쭉 말씀드릴 순서는 인건비 항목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2022년 조합장 상근 임직원의 적정급여 액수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는 그 항목 중에 일반 운영비 항목, 그 다음에 제세공과금 항목, 마지막으로 업무추진비, 복리후생비, 회의비, 예비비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건비입니다. 제가 예산안을 금년도에 정기총회를 한 곳을 이제 입수를 해가지고 작년에 이제 금년 걸 하는 조합도 있습니다. 한 세 가지 경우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먼저 서울 성동구에 있는 재개발 조합인데 조합원은 약 540여 명 정도 되는 조합입니다. 이 조합의 예산안을 보면 2002년도 것이죠. 자, 조합장은 월급이 작년랑 똑같이 450만 원, 그 다음에 상근이사는 330만 원, 사무장도 330만 원, 사무직은 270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 상여금은 400%입니다. 그 다음에 퇴직급여를 지금 이렇게 153만 원을 넣어놨는데 밑에 보면 1100만 원이 갑자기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지금까지 퇴직급여를 넣지를 안 했습니다. 적립을 안 하고 있다가 퇴직급여를 적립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뒤늦게 알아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안 넣은 거를 1억 3천여만 원치를 넣어놓은 거죠. 그 다음에 기타 인건비가 월 200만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라든지 아니면 아르바이트, 그 다음 시간 시간의 근무수당인데 제가 보기엔 200만 원, 150만 원 정도는 최소한 돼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만 필요할 때 사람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서울 용산구에 있는 재건축조합인데 1300여 세대입니다. 여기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조합장이 작년에 450만 원이었던 것이 금년 급여는 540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상근이사 360만 원이었던 것이 450만 원, 그 다음 사무장 300만 원이었던 것이 360만 원, 사무원 그 다음에 240만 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여금은 똑같이 400%인데 3개월 초과해서 1년 미만인 사람은 연 200%, 3개월 이하의 경우는 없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서울이라 그런지 좀 보시는 분들이 좀 어우 세다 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엔 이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면 이제 퇴직급여 마찬가지로 적립하고 있고, 기타 인건비로 있는데 이게 또 마찬가지 아르바이트, 일용작급, 직원 연월참 시간외 수당, 비상근이면 대의원 업무수당 등을 할 때 150만 원이니까 약 연간 1,800만 원 정도 가지고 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전주시, 전라북도죠. 전주시 재건축조합이 약 조합원이 913명 정도 되는데 운영비 예산안을 보면 조합장 350만 원. 아, 적죠? 조금 전에 봤던 것에 비해서 뭐 450만 원, 540만 원 하는데 갑자기 조합장이 350만 원, 그 다음 총무이사 250만 원, 그 다음에 관리이사, 기술이사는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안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원 217만 원, 기본급 400% 똑같이 책정하고 있습니다. 상여금으로. 그 다음에 이제 퇴직급여를 여기 마찬가지 넣고 있죠. 퇴직급여 꼭 넣으셔야 됩니다. 퇴직급여 안 넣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기타 인건비를 40만 원 넣는데 계약직 아르바이트 및 작급 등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40만 원을 책정을 해놨는데 이거는 너무 적을 것 같아요. 아무리 예비비를 전용한다 하더라도 예비를 전용하려면 대의원을 소집해서 보통 전용을 하게 되는데 그랬을 경우에 어떻습니까? 예비비 쓰려고 그러면 배보다 배급이 더 클 수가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웬만한 단지 규모의 대의원을 개최 한번 할 때 1,000만 원 들어가는 데도 있습니다. 예. 8만 원씩, 7만 원씩 대의원 주면 어떻습니까? 100명이면 7, 800 되잖아요. 나머지 비용 좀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계약직하고 아르바이트를 안 쓰고 말지, 이거 하려고 급해가지고 하려고 예비비를 쓴다든지 아니면 타 항목을 전용하려고 대의원회를 개최했다가 쓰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적을 것 같아요. 예산은 책정해 놓는 거기 때문에 안 쓰면 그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좀 여유 있게 책정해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조금 전에 이제 인건비를 봤는데, 그러면 금년도인 2022년도의 조합장하고 상근 임직원 적정급여에서는 얼마가 줬느냐. 앞에 보면 200만 원 정도까지 차이 납니다. 서울과 지방에 따라서. 그래서 한국주택정비사업조합협회에서 2021년도에 설문조사를 하고 2022년도 표준급여안을 발표를 했는데, 일반적으로 상근 임원이 그러니까 조합장까지 쳐서 2명 있는 데가 34% 정도 되고 3명 있는 데가 어떻습니까? 43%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2명은 어떻게 되죠? 조합장과 여직원 1명 이 정도겠죠. 3명이면 조합장, 사무장 여직원 또는 조합장 상근이사 여직원 이렇게 있는 거겠죠. 만약에 조합장, 상근이사, 사무장, 직원 이렇게 있는 건 드뭅니다. 드뭅니다. 이게 지금 조단위 아니면 수천억 정도의 어떻습니까? 이걸 사업을 하는데 너무 이게 서포트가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힘들고 항상 스트레스 받고, 예. 어떤 경우는 직원의 조합에 있는 사무장이나 여직원이 전화에 시달려가지고 찾아오는 사람 때문에 일을 못하고 주말이나 밤에 일을 해야만 된다는 정도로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조금 전에 보면 절반 이상이 현재에 있는 급여에 불만족스러운 경우 있죠. 그래서 2021년 월 급여가 보통 보면 조합장님이 300 이상인 것이 68%, 상근 임원은 50%, 250에서 300 정도, 그 다음에 상근 직원은 200에서 250 정도가 이렇게 주를 이뤘는데, 받고 싶은 급여 수준을 하면 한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를 더 받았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죠? 예, 100만 원 정도 더 받았으면 좋겠다. 상근 직원도 최소한 250에서 300 정도는 받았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주택정비사업조합이 아무래도 조합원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 스트레스 받는 정도가 좀 덜하고 업무 분량도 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명수에 따라 나누는데, 조합장 같은 경우는 300만 명이 미만일 경우 389, 500명 408, 700명 미만 428 이 사이가 되겠죠. 그 다음 1000명 미만 446, 1000명 이상 465 정도로 하고 상여금 400%는 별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상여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를 내가 받을 수 있느냐고 보면 조합원 수 500에서 699명까지의 경우 700명 미만이니까 그 사이를 보면 월 408만 원의 상여금 400% 되어 있어요. 그럼 어떻습니까? 연 6,528만 원이 해가지고 통장에 찍히는 돈이 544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는데, 문제는 대부분의 조합장님의 경우에 뒤에 이제 일반 운영비의 항목에 들어가면 경조사 비용을 안 넣어놔요. 근데 경조사 비용이 꽤 들어가는 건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뭐 어떤 분은 한 달에 150만 원 경조사비 들어갈 때도 있고, 뭐 200만 원 들어갈 때도 있고, 뭐 이렇다. 예. 그런데 조합에서는 제공해 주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도 어느 정도는 3년 있다가 2년 만에 선거로 뽑는데 또 지금까지 계속 알아왔던 사람인데 그 사람들을 그 갖다는 안 갈 수도 없고, 알려오는 건 일반 개인으로 있을 때보다 조합장으로 있으니까 훨씬 많이 알려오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부분 관련해 가지고 일반 운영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동구에 있는 재개발조합의 경우에는 일반 운영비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면 자산취득비 10만원, 관리비 350만원. 이거는 이제 사무실 임차 관리비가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보통 보면 사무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옆에 회의실을 대의원회를 개최할 수 있도록 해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대의원 할 때마다 빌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 조합의 경우는 월 임대료가 좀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 도서 인쇄비, 사무용품비, 소모품비, 수선비, 광고선전비라고 되어 있는데, 책을 사서 보시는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책 요즘 웬만하면 뭐 2, 3만 원씩, 어떤 경우는 뭐 10만 원씩 이렇게 하는 전문 서적들도 많은데, 뭐 인쇄비 빼고 신문 구독비 빼고 나면 도서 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합장님들이 공부를 안 한다. 공부를 안 한다. 조합장이 될 때까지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조합장이 되고 나서는 공부를 안 하더라. 자, 우리 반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죄송하고 외람된 얘기지만 제가 25년 동안 하고 이제 나이가 60이 넘어간 상태에서 쭉 보면 조합장님들이 비대위나 아니면 조합장 출마할 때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 저희 홈페이지에 1강좌부터 7강좌 수료증이 계속 발부가 되고 있어요. 해석이 좀 달라 이러면 이제 딱 해가지고 드리면 그걸 가지고 나 이렇게 공부했다 라는 걸 알리고 싶으신 모양인데 상당히 좋죠. 상당히 좋죠. 그런데 조합장이 되고 나서는 책을 찾아보다 뭔지 법령집을 보시는 게 아니고 그냥 물어요. 전화로. 전화로. 그렇게 되면 조각조각의 그게 됩니다. 제가 조합장님들하고 이런 공부방을 가지는 이유도 조합장님들이 책으로 많이 알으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부방을 개설해가지고 심층 있게 들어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책도 좀 사시고 공부방에 들어오시든지 아니면 다른 게 계속 책을 보시든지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정기업체에 물어보고 법무사한테 물어보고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하면 딱 그 부분 조각만 알지 안 돼요. 그리고 정기업체 얘기 틀리고 법무사 얘기 틀리고 변호사 얘기 틀리고. 예. 그럼 자꾸 누가 이러던데 누가 이러던데 주변에 뭐라 그러고 자기가 책 찾아보고 딱 알면 그걸로 끝나는데 그렇게 휘둘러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도서비, 도서구입비 같은 거 여기 좀 더 많이 넣을 필요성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용산구 재건축조합 1300년 사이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자산취득비 있고 여기는 임대료가 없습니다. 지금 그 안에 있는 사무실을 그냥 아파트 안에 있는 사무실을 쓰기 때문에 없는데, 그 다음에 도서인쇄비 여기는 50만 원이죠. 그 다음 사무용품비, 그 다음 소모품비 예, 그 다음에 수선비, 주로 이제 사무실 기계 유지보수 같은 경우죠. 그 다음에 광고성정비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여기는 캠코더하고 드론절 장비도 필요하다 해가지고 렌탈을 할 경우를 대비해서 1년에 720만 원 정도니까 상당히 좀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주시에 있는 재건축조합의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임차료 18만 원, 도서인쇄비 20만 원, 소모품비 30, 수선비 10, 광고 이 1년 동안 해가지고 각종 수리한다든지 PC 구입하려고 그러면 이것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교육비가 여기는 의외로 5만 원이 들어가 있고 여비교통비가 일반 운영비 항목 안에 들어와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저는 이 교육비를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교육비는 임원 대의원, 그러니까 조합장, 이사감사, 그리고 대의원뿐만 아니라 조합원에 대한 교육도 필요합니다. 조합원을 모아놓고 조합원 상대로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제가 외람되지만 조합장님들이 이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교육비 그러면 자기가 어디 가서 교육 듣는 것만 생각을 하시지, 이렇게 해가지고 임대위원들 외부에 있는 강사 초빙해가지고 뭐 세무사님이든 누구든 강사 초빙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그 강의를 하고, 그 다음 조합원들 모아놓고 설명회도 하고, 이게 필요한데 이걸 도통 안 하세요. 도통. 어떤 의미에서는 임원이나 대의원들의 조합원들이 많이 알면 시끄럽다. 그리고 막 나한테 와가지고 뭐 비대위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반박만 하니까 얘네들은 가만히 있고 내만 어떻게 좀 공부 좀 해보자, 이런 생각도 있을 것 같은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조합원들이나 대의원들 중에 이래 이래 해가지고 절차가 어떻고 법적으로 어떻고 막 강의를 해드리면 어떻습니까? 내가 보기엔 상상외로 호응이 높은 쪽이, 그러니까 조합장님 팬이 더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럴 건 어떻습니까? 제대로 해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힘이 주어지는 거거든요. 힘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교육비는 최소한 50만 원 이상씩 넣으라고 하는데, 만약에 교육비를 들여서 하기 힘들다 그러면 조합 홈페이지에 제 동영상 강의 지금 수백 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갖다가 그냥 링크해서 올려버리십시오. 예, 링크해서 올려버리면 조합원들이 이렇게 보다가 다른 사람이 딴 얘기하면 봐라, 이거 보면 아니지 않느냐, 왜 자꾸 딴소리 하느냐, 저 비대위 말 듣지 마라 라는 게 바로 팍팍팍 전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있는 강의를 링크시키면 다 무료로 링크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한번 교육비 항목이 없는 경우에는 조합 홈페이지 아니면 밴드에 필요한 과목을 계속 이렇게 링크를 한번 시켜보십시오. 그러면 아마 많은 호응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비교통비인데 어떤 경우에 쓸 수 있느냐.
그 용도를 명백히 하고 업무 추진비와 별도로 항목을 만들지도 해야 됩니다. 업무 추진비하고 여비교통비 없는 경우도 있고 둘 다 있는 경우도 있고 둘 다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걸 제세공과금에 넣는 경우가 있는데 제세공과금은 세금 같은 거 이런 거 아닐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반 운영비 항목에 넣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건 세무사님하고 같이 한번 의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제세공과금 항목인데 이거는 비슷비슷해가지고 한 가지만 한 곳 조합만 하겠습니다. 통신비, 뭐 그렇죠. 우편료, 전화, 그 다음에 사무실에 있는 거, 그 다음에 각종 세금, 그 다음에 여비교통비, 그 다음에 보험료. 이건 이렇게 많은 이유가 조합 인건비에 대한 4대 보험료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도요금, 전기요금, 그 다음에 각종 뭐 공부, 그 다음에 자문료 뭐 해가지고 지급수수료 정도를 이 정도 해놨죠. 예, 그래서 조합마다 조금씩 다른데 일단 한번 매 1년만 써보면 아, 이 정도 되더라 라는 걸 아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업무 추진비, 복리후생비, 회의비, 예비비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조합인 성동구에 있는 재개발 조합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업무 추진비 200만 원이에요. 임직원 업무 추진비하고 판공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복리후생비 150만 원, 식대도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시간외 근무수당 할 때 별도로 시간외 근무수당이 있더라도 뭐 밤에 또 식대도 해야 되고 주말에도 식대해야 되고 이런 것들 다 쓸 수 있게끔 복리후생비가 주로 식대가 대부분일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사회의비를 이사 1회가 참석하는 한 번 참석하는 15만 원씩 내기는 주독되면 많이 주는 거죠. 15만 원. 그 다음 대의원은 7만 원씩. 7만 원씩. 그 다음에 감사비는 한 번 할 때 38만 원. 기타 회의비 50만 원. 50만 원. 그 다음에 예비비를 이렇게 약 10% 정도 내에 운영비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보기에는 좀 적정한 것 같아요. 회의 참석비나 임원 대의원들 같은 경우는 조금 구분을 해서 줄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조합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이 정도는 줘야 된다, 아니면 다르다라고 돼 있는데 이쪽에다가 어떤 의미에서는 총회 참석하는 비용을 넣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가 총회 참석비를 줄 때 할 때마다 이걸 갖다가 그 안건으로 올립니다. 그런데 OS 요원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조합원들한테 돈을 줘가지고 차라리 조합원들이 직접 서면결의서를 내거나 아니면 직접 총회장에 방문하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넣으십시오. 그리고 설명을 하면 돼요. 여기에 많은 돈이 있어가지고 나가면 뭐 어떻습니까? 어때요? 자, 자기 돈 어차피 결의할 때마다 주는 거다 해놓으면 OS 요원이나 이게 점점 비용이 줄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안에다가 넣어놓는 게 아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용산구에 있는 재건축조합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복리후생비 120만 원, 20만 원 바닥 탑니다. 밥값 요즘 워낙 비싸가지고 뭐 점심 한 끼에 10,000원씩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 다음 특근하고 야근하게 되면 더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 다음 이사회는 10만 원씩, 10만 원씩. 화상회의 시에는 회의비 50만 원, 50%반 지급한다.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회의자료 인쇄비, 속기비용, 식대 다갑인데, 제가 보기엔 이거 이사회 10명 다 참석해버리면 월 2회 같으면 어떻습니까? 200만 원에다가 그 다음 인쇄비, 속기사 비용 들어갈 때가 있죠. 그 다음 대의원회의는 8만 원씩, 8만 원씩 해가지고 100% 나오면 넘겠죠, 이게. 넘겠는데 대충 이제 한 8회로 생각할 경우에 뭐 연으로 나누면 12개월로 나누면 800만 원 정도 된다. 이렇게 해놓으셨고, 그 다음 감사비 한 번 할 때 75만 원 많이 줍니다. 감사비 75만 원 많이 주고, 그것도 연 4회 분기별 감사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기타 회의비, 설명회, 강연회, TFA 등 각종 회의비 참석 이런 것도 여기는 충분하게 잘 넣어놨습니다. 잘 넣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운영비, 그 다음에 예비비 해가지고 10% 이내에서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전주시에 있는 재건축조합 같은 경우를 보면 업무추진비 100만원, 복리후생비 55만원. 제가 보기엔 3명이 있으면 이 돈 가지고 식대도 안 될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이사회의비 5만원, 대의원 3만원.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보다 3배 내지 2배가 적습니다. 그죠? 적게 주죠. 그 다음에 감사도 한 번 할 때 10만원. 너무 적습니다. 아까 서울 같은 경우 75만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기타 회의비, 회의 운영비, 운영비 이렇게 쭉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가지고 하다. 여긴 또 2100만 원 정도 같으면 예비비도 꽤 많아야 되는데 이거는 10%가 아니고 1% 정도, 2, 8, 16, 한 8% 정도밖에, 1% 정도밖에 안 되도록 되어 있어요. 1%. 1. 몇 프로 되겠죠. 너무 예비비가 적은 것 같습니다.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부는 좀 하되 후지는 같이 너무 좀 적지 않나 라는 생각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강의 드린 것처럼 조합 예산이라는 것은 미리 정하는 것이 계획에 불과해요. 그래서 꼭 예산 대비 결산표를 만들어서 정기총회나 임시총회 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작년에 예산을 10억을 잡았는데 3억만 썼다라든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미리 정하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성격은 뭐냐면 가정에서 산정한 금액이지 예산이 있다 그래서 그 돈을 사용할 권한이 없어요. 자, 예산에 조합장님 월급이 450이다. 그럼 조합장 월급 450 지출해도 됩니까?
이게 애매해요. 대한민국 모든 조합이 다 똑같은 현상입니다. 그러면 업무 규정이라든지 예산에 적힌 대로 인건비는 그 금액으로 지급한다 라고 해야 되고, 업무 추진비하고 복리후생비 누가 쓸 수 있는, 조합장만 쓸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사들도 쓸 수 있는 건지 명백히 권한을 해야 돼. 안 그러면 조합장 업무 추진비 아니고 이사감사 쓸 수 있는 업무 추진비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어디 가니까 난 주라 주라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릴 수가 있어요. 복리후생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놓냐면 인건비, 업무추진비, 복리후생비는 예산안 대로 집행한다. 특히 인건비하고 업무추진비는 조합장 월급, 업무추진비와 관련이기 때문에 누가 쓰는지를 업무규정이나 예산안 안에 반드시 기재를 해놓아야 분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산이 있으니까 예산만큼 당연히 지급되는 걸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는 예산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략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쓸 수가 없고 이게 나중에 형사처벌이나 이런 것들 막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업무 추진비는 쓸 적에 어떻습니까? 증빙이 없으면 요즘은 안 돼요. 옛날 같은 경우는 조합장님 인건비의 수당 형식으로 그냥 알아서 쓰라. 영수증 안 줘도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점점 정보공개, 뭐 자료복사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업무 추진비라고 별도의 항목을 둬서 업무 추진비 관련해가지고 카드로 써서 그 카드 가지고 다 정보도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산안 항목을 짤적에 다른 곳에도 좀 보셔가지고 이걸 한번 잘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